킹크랩은 얼마짜리예요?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10월 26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경매장 기둥번호와 점포명이 있고요. 각 점포의 위치는 지도 위에 V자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각 점포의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의 촬영 시간은 새벽 4시부터 5시 30분 사이입니다. 당일의 시세는 당일 경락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입하량을 좀 보게 되면은 특이한 거는 이제 자연산이 조금 많이 들어왔어요. 농어랑 민어랑 이제 자연산 방어도 이제 물량이 좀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무늬 오징어가 시장에 많이 보였어요. 네, 먼저 대원수산에 왔고요. 이제 전갱이가 목요일날 안 들어오다 보니까 영상이 못 넣었네요. 이제 화요일하고 토요일만 주 2회 입고되고 있습니다.
단새우 10만 원, 2kg짜리.
10만 원. 이거 무늬는요?
산미는 55,000원, 이미는 65,000원.
5만 원. 5만 5천 원, 6만 원. 삼치는요? 11,000원. 11,000원.
네, 다음은 이제 돼지수산으로 왔고요. 자, 먼저 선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황돔, 요거 이제 키로에 이제 10,000원씩이고요. 요 꼬치고기는 이제 구워 먹으면 상당히 맛이 괜찮은 그런 생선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제 삼치는 이제 구입감이 조금 더 저렴하고요. 이제 횟감이 되는 거는 키로 한 10,000원 정도. 그리고 전갱이는 이제 한 4마리가 10,000원 정도 했거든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학꽁치는 여전히 비싸요. 그리고 이제 석화가 조금씩 나오는데요. 이제 10kg에 25,000원, 요 정도 하고 있습니다. 씨알은 굉장히 굵은 편이에요. 연어필레 요거는 이제 저게 한 1kg 조금 더 될 거예요. 무게는. 그리고 이제 골뱅이는 가격대는 좀 비슷비슷하고요. 이제 무늬오징어가 이제 보통 이렇게 한 박스 있는 것들이 한 70,000원에서 75,000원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돌문어도 있었는데 요거 이제 사이즈가 조금 조금씩 더 커지고 있습니다. 요즘 계속해서 민어가 나오는데 민어도 가격이 좀 괜찮은 편이에요. 그렇게.
사는 거는 5만 원, 이게 한 70%.
5만 원.
저는 죽은 거는 5만 3천 원.
5만 3천 원. 좋은 게 더 비싸네요.
살이 더 많아.
살이 더 많아요?
15,000원.
15,000원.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15,000원.
15,000원.
이건 2만 원.
양식 25,000원.
25,000원.
양식. 젊은 양식 36,000원. 뭐?
30mm.
놀래미 35,000원. 대방어 10,000원.
대방어 10,000원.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요거는 15,000원. 요거는 13,000원. 15,000원.
15,000원.
따줘. 따줘. 아, 6,000원이래.
6,000원이요?
나 13,000원.
네, 다음은 한길통상으로 왔고요. 먼저 연어 가격은 이제 내일부터 이제 kg 18,500원이고요. 이제 필렛도 구매가 가능한데 이거는 이제 키로당 28,500원이에요. 이거는 노도시라는 그 한길통상 사이트에서 미리 예약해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삼치 선도 좋아 보이죠. 이제 키로에 12,000원. 그러니까 대삼치는 보통 10,000원에서 10,000원 초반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초절임이 가능한 이제 그런 고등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단새우, 이건 저인망입니다. 보통 한 박스가 2kg 정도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병어돔이라고 하는 무전메가리 있었고, 그 다음에 자연산 도미도 오늘 꽤 많이 있었거든요. 가격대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능성어도 있었는데 국산 양식 능성어죠. 근데 능성어가 맛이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B급들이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살짝 그 허리 척추 같은 거 좀 흰 그런 기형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어 가격은 뭐 이렇게 농어하고 참돔 가격은 살짝 내려온 그런 상황이고요. 대왕자바리는 여전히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어는 이제 3kg짜리가 이제 한 35,000원, kg 35,000원이니까 이제 계속해서 가격은 올라가고 있고, 이제 시장으로 들어오는 물량은 계속해서 양이 좀 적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방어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일본산이 많이 들어왔는데 이제 자연산도 꽤 많이 들어오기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전체적으로 방어 가격은 예년에 비하면 조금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조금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시기적으로 방어가 굉장히 맛있거나 이제 그런 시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가격은 저렴하지만 이렇게 막 추천드리는 그런 어종은 현재 아닙니다. 네, 지금 이제 국산대 한 8에서 9kg 정도 되는 사이즈 큰 거였고요. 네, 다음은 이제 오복상회로 왔습니다. 자, 오복상회 이제 가시면은 이제 가격표를 이렇게 쭉 이제 붙여놨어요. 그리고 이제 능성어 이건 이제 보통 1.5kg, 그러니까 국산 양식은 대부분 한 1.5kg를 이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뭔가 있어서 봤는데 얼음돔이에요. 오랜만에 봤는데 요거 사이즈가 좀 큰 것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리고 완도광어 2kg짜리인데 29,000원이에요. 예전에 좀 얼마 전만 해도 한 3kg짜리가 그 정도 했었는데요. 가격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주 광어도 덩달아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방어, 이제 일본산도 있고 자연산도 있고 요새 이제 두 가지가 다 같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귀간인데 키로에 2만원. 그러니까 여기저기 아귀간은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농어 자연산이 요새 꽤 많이 들어와요. 가격대도 괜찮고요. 그리고 방어 같은 경우는 충분하게 이렇게 피를 빼준 다음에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요, 이제 완도광어 맨 밑에 보시면은 물량이 거의 없는 걸 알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제주광어도 요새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제 농어 같은 경우는 지난주 대비해서는 좀 가격이 떨어졌고요. 이제 참돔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좀 살짝 소폭 내려왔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이제 오늘 입하량을 조금 이제 보게 되면은 요새 킹크랩의 물량이 계속해서 많아요. 근데 오늘은 또 대게도 많이 들어왔는데 오늘 마가단 대게가 들어왔습니다. 킹크랩 시세는 이제 지난주하고 계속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그래도 오늘 중간 가격대가 조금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대게도 이제 가격이 좀 떨어졌고 예전에 엄청 비쌌죠. 5만원, 6만원대였었는데. 그리고 이제 수꽃게는 이제 가격이 한 10,000원 중반대 한 요 정도 계속해서 유지하고요. 암꽃게가 반대로 이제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알이 슬슬 찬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꽃게를 보시면은 이건 좀 작은 것들, 요런 것들은 좀 저렴합니다. 키로에 뭐 8,000원에서 9,000원 이 정도 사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큰 거는 이제 10,000원대가 넘어가죠. 10,000원 한 중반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암꽃게 요거 이제 그렇게 크지 않은 거고요. 그 대짜는 이제 16,200원 이렇게 됐습니다.
요 키로당 한 3마리, 4마리 나오는 거예요, 이거?
요거는 4마리 정도, 요것도 4마리 정도. 예. 3마리짜리는 아니에요.
15,000원, 10,000원? 15,000원, 10,000원?
이거는 10,000원, 6kg 6만 원.
킹크랩은 얼마짜리예요?
45,000원.
45,000원. 이거 선어들은 얼마씩이에요?
예?
선어.
25,000원.
얼마요?
25,000원. 여러 가지예요.
25,000원. 여러 가지.
3만 원, 25,000원이에요.
도매점 쪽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신시월드 왔는데요. 대신시월드 밴드에는 이제 당일에 판매 목록과 판매 시세가 이제 올라옵니다. 낮에도 방문해서 구입이 가능한데 밴드 예약분이 먼저 빠져요. 그래서 재고 여부는 꼭 확인하시고 방문 드리는 거 추천을 드리고, 뭐 일반 택배든 고속버스 택배든 퀵이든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상품권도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밴드에 올라와 있는 가격대를 보게 되면은 지난주보다는 소폭 좀 내려간 거를 좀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제가 편집하면서 밴드를 들어가서 봤는데 오전에 벌써 판매 거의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구매 이제 계획하시는 분들은 조금 서둘러서 예약하시는 거, 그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제 믿음수산으로 왔고요. 믿음수산도 대신 시월드랑 마찬가지로 밴드를 운영을 해요. 여기 이제 당일 판매 시세에 올라오고 그 당일에 물량표도 같이 올라오거든요. 이제 그거 참고하셔갖고 오늘 이제 어떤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한 8시 정도에 이제 그 업데이트가 돼요. 그래서 그날의 시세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반 택배든 고속버스 택배든 다 가능하고 제로페이 수산물 상품권도 사용 가능해요. 네, 오늘 가격표 보게 되면 이제 마가단 대게가 있는데 좀 대게 가격이 좀 괜찮은 편이었어요.
네, 다음은 이제 전복 전문점인 동양물산으로 왔습니다. 예, 동양물산의 영업시간이요, 경매장과 동일해요. 새벽 5시부터 오전 9시 30분까지 이제 영업을 하고요. 여기에 장점 중에 하나는 이제 수산물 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시세 제가 올려놨는데 전복값은 그렇게 크게 큰 변화는 없었어요. 네, 그리고 새벽에 경매장 나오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낮에 방문해서도 제 경매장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활어 점포고요. 여긴 낮 시간에 방문 구입 가능한데 영업시간 새벽 6시부터 오후 3시 30분이고 일요일도 영업을 합니다. 그리고 당일의 시세는 카카오톡방에 나오니까요. 그 링크는 영상 설명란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내장하고 비늘 요 정도까지는 손질이 가능한 곳이에요.
15,000원 키로에. 정말 저렴하게 나왔어요. 이게 살도 찌고 좋아요. 오늘 진짜 싸네요.
15,000원.
15,000원이면. 예, 키로에 15,000원. 와. 민어 키로 20,000원인데 정말 좋아요.
어,
물건. 만 허용해, 전어만.
어,
오늘 키로에 13,000원.
13,000원.
키로 10,000원.
키로 10,000원?
광어
8.3kg에? 와,
4kg 따마는 오늘 17,000원.
17,000원.
그리고 좀 이거는 자연산 감성돔이에요.
오, 좋다, 이거.
자연산 감성돔. 이런 거는 18,000원. 키로 따마 나오네요.
1kg 정도 되네요.
이 조금 차이에 가격이 많이 차이 나요.
어,
좋기는 해요. 1.4kg짜리는 25,000원. 같은 경우에는 뭐 2kg짜리 기준으로 18,000원 생각하시면 18,000원 위아래로.
18,000원.
그리고 큰 거는 키로 20,000원씩.
키로 2만원.
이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오늘 키로에 16,000원.
16,000원.
오늘은 키로에 21,000원.
키로 21,000원.
네, 경매장하고 비슷한 가격을 구매할 수 있는 점포 하나 더 소개해드리면요, 윤호인데요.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카카오톡 방에 이제 매일매일 시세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시간 같은 경우는 평일하고 주말하고 조금 달라요. 그래서 요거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오늘의 시세표 제가 이제 공유해 드리고요. 여기 이제 구매하시면은 손질하는 데까지 다 안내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지하 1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서울수산으로 왔는데 여기에 장점은 A급 활어만 취급한다는 장점이고 낮에 구매 가능한데 여기는 일요일 날은 영업하지 않습니다. 제로페이도 상품권도 이거 사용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경매장가보다 단가가 조금 비쌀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패류는 이제 키로 단위로 이제 소량씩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요새 이제 보리새우 이제 꽤 많이 보여요. 살도 좀 통통하게 잘 쪘습니다. 양식 전갱인데 조금 크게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300-400g 정도 되고 이제 고등어도 한 400g 정도 돼요. 네, 같은 층에 있는 노량진 마왕으로 왔고요. 여기도 이제 카카오톡방에 이제 당일의 판매 목록과 시세가 올라옵니다. 경매장 전품목 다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이제 구매가 가능한 그런 장점들이 있는 곳이에요.
네, 다음에 이제 2층으로 올라왔고요. 여기는 이제 참치하고 성게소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곳입니다. 먼저 영업시간은 새벽 2시부터 낮 12시까지만 이제 영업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종류별로 이제 성게소를 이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프리미엄급부터 해서 이제 국산 그 성게소까지 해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요새 이렇게 말똥 성게 <laughs> 예, 소도 보이고요. 여기 또 프리미엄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참치 같은 경우는 이제 블럭으로 해서 냉동된 거 하고요. 원하는 부위를 하나씩 하나씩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초밥과 관련된 재료들을 여기서 다 구매가 가능하고요. 또 제로페이 사용한 그런 가능한 점포입니다. 다음에 이제 그 옆에 있는 2층에 있는 피쉬서핑으로 왔고요. 여기도 이제 경매장에 있는 전품목 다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반 택배, 고속버스 택배, 현장 수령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톡방에 매일매일의 그 판매하는 그 링크가 올라와요. 그래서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제 구입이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이제 직접 주문을 해서 현장에서 수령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필렛으로 이제 받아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좀 손쉽게 손질할 수가 있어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네, 이제 다시 경매장으로 내려와서요. 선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고 좋아. 8마리 25,000원, 10마리 2만원. 요거 바라병어는 10,000원씩 한 상자에. 엄청 괜찮아요. 15,000원. 자, 요거는 재고라서 그냥 15,000원 날리고, 오늘 동해대구가 2만원짜리인데 엄청 좋아요. 이 무늬오징어도 43,000원, 청어 15,000원. 자, 대구 이게 25,000원. 나루도 자연산 농어 12,000원이고요. 8마리 18,000원. 자, 강원도 생물하고인데 25,000원이거든요. 뱅이 키로에 8,000원.
네, 다음에 이제 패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소라 가격이 조금 그래도 괜찮아진 편인 것 같아요. 워낙 물량이 없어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피조개는 오늘 큰 거는 안 보이고 좀 잘 자란 것들, 이제 그런 것들만 조금 보였고요. 그 다음에 낙지는 이제 가격대가 괜찮은 편이에요. 이게 2만원대 내려갔다 그러면은 구매해야 <laughs> 될 그런 찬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키조개 관자 같은 경우는 이제 빨간 줄로 되어 있죠. 요거는 여기서 깐 거예요. 보통은 이제 지방에서 이제 올릴 때는 손질해서 올린 거는 보통 노란색 끈이나 이제 다른 색깔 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굴 같은 경우는 가격이 소폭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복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크게 가격 변화는 없습니다.
요거는 두 마리가 2.2kg, 청갈 좀 넘어요. 요 사이즈 같은 경우 두 마리 한 짝에 지금 10만 원 나오고, 이런 거는 지금 네 마리 한 짝에 요 사이즈는 지금 16만 원.
얘는 이제 800g인데 기스난 거 두 마리. 요거 같은 경우는 6만원 보시면 되고, 요거 이제 여기는 600g, 요거 8마리 한 짝에 지금 16만원, 4마리는 8만원. 여기도 좀 작으면은 요거 사이즈는 500g, 요 사이즈는 이제 5마리가 7만원, 10마리는 14만원. 요런 거는 이제 400g이에요. 여기는 이제 한 짝에 지금 75,000원. 이런 거는 8마리 들어있고 한 짝에 요 사이즈는 10만원. 5마리 기스난 거 요것만 지금 3만원. 요거는 지금 얘랑 얘랑은 먹갈치인데 10마리 좀 기스난 거 한 짝 요거는 9만원 보면 되고, 요거 8마리 들어있어요 한 짝에. 요 사이즈는 한 짝에 지금 12만원. 이건 이제 무늬오징어 4마리짜리 하나 남았고요. 요거는 지금 4마리는 한 짝에 6만원. 두 마리 이게 제일 큰 거. 요 사이즈는 한 짝에 지금 75,000원. 요 3마리는 한 짝에 65,000원. 전어는 요거는 키로로 지금 9,000원. 키로 9,000원. 대구는 10마리 요거는 지금 5만원. 삼치 8마리 요거는 45,000원. 얘는 구이용이에요. 요거 횟감용 대삼치 요거는 지금 키로에 9,000원. 많이 저렴해졌죠? 오징어 내가 아마 안 올린 것 같은데 이거 20마리 요거 한 짝에 지금 65,000원. 요거는 문어는 4만원 봐야 돼요, 키로에. 키로에 4만 원. 지금 전부 다 해서 3만원 나와요. 이거 지금 한 마리로 치면은 1,500원거리고, 요 사이즈는 지금 마리에 2,000원 꼴 정도. 그 다음에 100g까지 나옵니다. 한 마리가 나오는 게. 이 정도는 사이즈까지 나오긴 해요. 이런 거는 지금 한 마리에 요 사이즈는 지금 4,000원 꼴. 4,000원. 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노량진 새벽시장 장보기 시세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